예수님 열두 제자 가운데 베드로는 매사 나서기 좋아하고 무슨 일 하든지 앞장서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갈릴리 바다에 물 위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다른 제자들은 다 귀신이라 무서워 떨 때 주시거든 나로 오라 하소서라고 말씀드리고 예수님께서 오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배 위에서 성큼 바닷물 위에 내려서는 그런 베드로였습니다. 변화산이라고 부르는 높은 산에 모세, 엘리야, 예수님 세 분이 더불어 함께 대화하는 중에 예수님이 변형돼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같이 희어졌을 때 베드로가 불쑥 끼어들어요. 주여, 우리가 여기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 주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을 하게 될 때에도 다른 사람들 묵묵부답 대답하지 않고 있는데 제일 먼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함으로 예수님께 칭찬을 듣기도 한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 속에도 베드로는 평소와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드려요. 이 말은 베드로의 예수님께 대한 약속이고 자신에게 대한 결심이고 믿음의 각오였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베드로의 진심 어린 각오였습니다. 정말 이때 베드로의 마음은 한치도 거짓 없는 진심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결과를 잘 알고 있지만은 베드로의 이 호언장담에도 불구하고 여지없이 무너지고 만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일평생 어떤 상황, 어떤 조건에 처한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일관되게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구약의 요셉이나 다니엘의 경우를 보면 그런 삶을 사는 일이 꼭 불가능한 일만은 아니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넘어지고 부인하고 실수하다가 세워지는 사람도 있지만은 어떤 분들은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을 지켜내는 그런 인물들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한 웨슬리라는 우리 감리교회와 성결교회를 창시한 목사님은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개념을 설명하면서 완전한 성화를 통해 어떠한 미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환경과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계의 신앙 단계가 있다. 이걸 강조하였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요한 웨슬리의 이 믿음의 단계까지 믿음이 자라나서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삶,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닮는 거룩한 성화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실수 없이, 무너지는 일 없이, 넘어지는 일 없이 끝끝내 믿음의 삶 제대로 그 신앙의 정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다 같이 함께 화면 보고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때에 라고 하는 이 그때의 시제는 유월절 만찬 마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던 바로 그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스가랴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여 오늘 밤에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구약을 인용하여 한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한치도 틀림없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가랴의 말씀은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한 말씀인데, 이 말씀은 이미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고 그 예언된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한 겁니다.
이 일의 결말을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의 말씀은 한치도 어긋남이 없이 그대로 성취됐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은 모두 흩어지고 만 걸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주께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말씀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말씀에 대하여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절대 내가 주님을 버리지 않는다, 그렇게 말했지만은 그 한 말이 얼마나 허공을 친 공허한 말이었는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도무지 이해될 수 없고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의아해지는 말씀일지라도 정말 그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상황일지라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순전하게 믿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 인물이 예수님을 잉태했던 마리아의 경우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좀 분량이 많은데 함께 화면 보시고 같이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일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엄청 놀라고 에이 무슨 그런 일이 라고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엘리사벳의 경우를 예를 들어줍니다. 아기를 갖지 못했던 엘리사벳을 봐라. 그의 엘리사벳의 잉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다라는 것을 그에게 설명해 주게 될 때 마리아는 이 천사의 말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하지요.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한번 따라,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이 마리아의 고백인데 정말 쉽지 않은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절대 순종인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순종은 이해가 돼도 순종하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것이 제대로 된 순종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제한된 지적 능력으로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때로 있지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훨씬 더 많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그것이 주의 말씀은 이해가 돼도 순종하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해야 하는 바른 순종의 자세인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면 내 이해 여부에 상관없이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고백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베드로는 주께서 말씀하시게 될 때 최선의 반응은 마리아와 같았어야 돼요. 인정하기 싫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대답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남자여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자존심을 내세웠는지는 알 수 없지만 주 예수님의 말씀에 관해 베드로의 결심과 각오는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다는 것이고 이 각오와 결심이 여지없이 무너지고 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각오하고 아무리 결심을 단단하게 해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마음인데 베드로는 그걸 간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모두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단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다 주를 떠날지라도, 다 도망할지라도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주님을 부인한 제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십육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을 같이 함께 화면 보시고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됐을 때 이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에 대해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삼십삼 절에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베드로의 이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당시로서는 꼭 내가 그렇게 하리라 단단한 마음의 각오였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를 정확하게 아시고 앞으로 베드로에게 닥칠 일이 무엇인지도 소상하게 아시고 일러주십니다. 그게 삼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동일한 말씀을 <clears throat> 병행요절로 기록한 누가복음에 보면 사탄이 베드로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했고 예수님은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길 위해 기도해 주셨음을 밝혔습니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이라고 하는 번역은 현대 번역으로 하면 믿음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기를 이라고 번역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가 굳은 결심과 각오를 가졌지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된 데는 사탄 마귀의 농간이 있었고 예수님의 중보 기도가 아니었다면 베드로의 믿음은 완전히 사라져버릴 위기 속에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는 이걸 모르기 때문에 삼십오 절에서도 큰 소리를 쳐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리고 다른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중보기도 덕분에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다는 걸 잊지 않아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우리의 믿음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덕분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은혜의 삶을 지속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이걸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하나님이 진정 나와 함께 계시는가를 고민하는 한 사람이 있었답니다. 어느 날 넓은 바닷가를 주님과 함께 걷고 있었는데 주께서 뒤를 돌아보며 이렇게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봐라. 지금까지 내가 너의 인생 여정 가운데 늘 동행하였느니라. 그래서 돌아봤더니 정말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지나온 그 이 땅에 발자국 두 개가 나란히 찍혀 있었더랍니다. 그런데 어느 지점에 이르게 되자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때는 자신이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시기였더래요. 그래서 주님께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는 왜 저 혼자만 두셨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나와 함께 걸을 수 없을 정도로 힘들어하였기에 내가 너를 업고 그 시기를 지나갔기 때문에 발자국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찍혀 있는 것이다 설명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모든 삶에 늘 함께 해주시고 어려운 시간, 힘든 시간, 시련의 시간에 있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심정이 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믿음의 자녀들에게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 노심초사 기도해 주시는 자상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보 기도를 우리가 늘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가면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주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 예수님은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의 흩어짐과 베드로의 세 번 부인에도 불구하고 살아난 후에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서 제자들을 기다리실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대부분 이 말씀을 기억도 하지 못합니다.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은 세 가지 뜻을 나타내는 거예요. 첫 번째는 비록 너희들이 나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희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다. 둘째, 비록 너희들이 실족할지라도 나는 너희가 궁극적으로 실족하지 않도록 돌보아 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삼 년 전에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부르셨던 그 갈릴리의 처음 시간, 바로 그 장소에 거기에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가 있겠다, 그렇게 약속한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이 약속을 기억하지 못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나는 갈릴리로 가겠다. 뭐하러? 고기 잡으러. 그리고는 갈릴리로 갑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기다리겠다고 했던 그 약속을 기억해서 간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으러 갈릴리로 가겠다고 제자들에게 말한 거예요. 자신의 삶의 터전이었던 곳, 어려서부터 잔뼈가 굵은 곳, 자신의 생업이 있는 갈릴리 바다로 되돌아갈 생각을 한 것이지, 예수님이 거기서 살아난 후에 너희를 기다리겠다, 그렇게 약속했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허탕치고 돌아오다가 물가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예수신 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점만 봐도 예수님을 그 갈릴리에서 다시 만날 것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님의 약속대로 제자들보다 예수님은 먼저 갈릴리에 가셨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신 대로 약속한 걸 지키는 예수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은 하나도 어긋나는 게 없습니다. 정확하게 다 성취되고 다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약속은 확실한 보증이 있는 약속입니다. 사람들은 형편과 사정에 따라 약속하고도 변할 수 있지만은 우리 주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헛된 맹세를 하지만은 예수님은 정확한 약속을 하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약속을 했지만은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켜내야 할 힘이 없습니다. 상황만 바뀌면 베드로라도 마음이, 생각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했던 약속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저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살겠습니다 했던 공수표 날린 그런 약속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약속 불이행에도 불구하고 끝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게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헛된 맹세 남발하지 말고 주의 말씀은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순전하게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하게 성실하게 잘 걸어가 그 끝날에 그 언젠가 우리 주님 앞에 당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